우와, 예쁘다. 아이고, 잘하네.
또 요거도 떼야지. 진모 뜬다 뜬다. 뜬다. 끝까지 끝까지.
힘주고.
이렇게 막 힘주는 거 봐, 이번에.
힘주고.
이렇게 뜯어.
힘주고.
진모 뜯어야지. 어떨 때 하나 던져버린다. <laughs> 하다가.
아, 던져. 서서, 서서 할 거야.
잘한다, 박수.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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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안 떼지. 너무 세게.
어, 힘주고.
힘주고 맞죠?
아이고, 잘하네. 어디, 이제 한 바퀴 돌려서.
어, 돌렸다 봐.
나 한 바퀴. 우와, 찾았다.
천재다, 천재.
우와, 잘했어. 아직.
하자.
안녕. 안녕, 안녕 해준다.
안 돼. 어이? 이거 아니면 동생이야.
아니, 엄마 또 사주면 되지. 엄마 또 사줄게, 알았지? 슬펐어. 엄마 또 사줄게. 또 사줄게, 알았지?
아이쿠야.
까꿍.
잘 먹는다. 자기도 잘 먹고.
조심, 미끄럽지? 양말 신어서. 진모, 아빠 해줘. 아빠 해줘. <laughs>
몇 개?
아니.
8개. 섞어요. 선생님 물고기를 찾아야 돼. 찾았다. 아니? 이거 거북이잖아. 거북이 다리. 맞지? 저기 다리, 여기 다리.
아린이. 이쪽은 선생님 거였고 이것도 선생님 거였으니까 여기서 찾아봐야 돼. 여기. 어? 한 개 더 찾아야 돼. 어? 맞아요. 둘 다 가져가면 됩니다. 여기 꼬리를 맞추고 여기 물 봐봐. 여기 물 쪽에 맞춰서 내려가야지. 그렇지. 요 퍼즐 사실 조그마하다고 생각한다. 아니, 무당벌레예요. 어? 선생님은 무당벌레 두 개. 하나 더 열어야지 아니면. 맞아요? 아니, 물 봐봐. 구름 물에 맞춰야 돼. 그렇지. 머리를 맞춰야 돼. 머리. 우와! 누가 이겼어요? 아니면 선생님 그거 좀 도와줄래? 그래. 안경. 머리. 주황색. 마루모가 들어갈 수도 있네, 맞지? 이거는? 오케이. 맞아. 오, 잘하는데? 그럼 마루모가 이렇게 세 개 들어가고 나면 마루모 하나 더. 선생님 깨끗한 선생님 8장 준비했어요. 선생님 이거 붙여줘야지. 어, 세모상에 따로 붙여줘야지. 됐어요? 네. 그럼 우리 여기 이렇게 네모난 조각을 그리고 여기 색칠해 볼 거야, 오늘은. 자, 이 조각은 어디 들어갈까요? 넣어주고요. 네, 세모랑 마름모랑 같이 들어갈 거예요. 네. 네. 그럼 아린이 무슨 색깔로 칠해볼 거야? 뭐 끝까지 안 칠하고 계속 바뀌어요. 색연필 계속 바뀌면 어떡합니까? 칠을 해야지. 아니야. 선생님. 아린이 지금 너무 빨리 잘해서 선생님 요거 한 개 더 해줄게. 자, 여기에 사람 친구가 있어요. 이거 뭐야? 머리야, 머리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그래, 그만. 아니라. 다리 봐봐. 다리가 이렇게. 이번에는 아니라. 얘는 어디 가야 될까? 아니야, 머리.
또 밀고 다니는 거야, 지금 뭐야? <laughs> 진모야, 시끄러워 죽겠다.
아, 혼자 색칠하고 싶어? 어, 혼자 색칠하세요. 네, 잘할 것 같아요. 한번 해봅시다.
진모 뭐 하고 있어?
있어요.
뭐 하고 있어?
다리, 발도 있어요.
어, 다시 넣을 거야? <laughs> 귀여워. 뭐 하고 있어? 네가 다 뺐잖아. 진모 어디가? 어디가? 진모 어디가? 안녕? 안녕 해줘. 어디가? 왜 여기로 올 거야? 엄마한테? 어디 가고 싶어? 빠빠빠빠빠빠. 오, 뭐해?
만들기가 어려우면 천천히 해줄게.
어? 의자 빼봤어?
다른 거.
응.
다른 거는 이거를 다 해줄 텐데
응? 의자 뺐네? 우와, 진모 잘한다. 이것도 뺄 거야? 아, 잘하네. 의자 뺄 줄도 알아?
엄마 요리할게요. 이거 넣고.
신난다 했어? 그게 그렇게 재밌어? <laughs> 이렇게 올려놓고 먹을 거야?
예쁘지?
<laughs> 아, 예쁘네.
예쁘지?
오렌지는 줄까?
응, 오렌지 눈을 담아서 주세요.
무슨 책 읽고 있었어? 수영장 책이네. <laughs> 아린이도 수영하잖아. 와, 서로 잘 논다, 각자. 그치? 어? 여보? 서로 각자 잘 논다. 진모도 뭐. 아린이도 숨었어. 정글짐 안에. 들어왔어. 진모야.
엄마 이거 인형 두고 봐.
어떤 인형 데리고 올까?
안녕. 안녕.
안녕.
엄마 이거 인형 두고 봐.
어떤 인형 데리고 올까?
어? 고민형.
아린아, 수영장 재밌어?
응. 이거.
이거 오리발이야. 조금 더 아린이가 수영 잘하면 오리발 끼고도 할 수 있어. 엄마는 오리발 끼고 했었어. 그 아린이 발차기 할 때 더 멀리 빨리 갈 수 있대.